인생의 최대 실수는 실수할까봐 내내 전전긍긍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는 실수할 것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독자 여러분에게 기운을 팍팍 넣어드리는 뉴스 시작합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오는 3월 시행을 앞둔 가운데 카드업계 컨택센터 아웃소싱사는 법령 해석에 따라 달라지는 1사전속제 적용 대상을 놓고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정안에 따르면 전환원유 판매업자로 등록된 콜센터의 경우 대출성 상품을 취급하는 중개업자 중 오프라인 사업자는 관련 기관의 의견을 수렴해 1사전속제 대상에서 예외로 인정했습니다. 문제는 전화판매업자 등록증을 보유한 콜센터라 하더라도 카드 발급 상담을 할 경우 금융소비자법과 상충되는 여신전문금융업법 제14조 2항에 따라 신용카드 모집인으로 등록해야 할지 여부를 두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카드업계 관계자는 텔레마케팅의 경우 신용카드 모집인으로 등록하게 되면 한 컨택센터는 한 카드사와만 계약할 수 있는 1사전속제가 적용된다면서 금융소비자보호법과 여신전문금융업법이 상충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신전문금융법에서 규정상 문제가 있다기보다 법적인 해석의 문제라면서 1사전속제와 관련해 법령 해석이 애매해 1사전속제가 적용되고 안 되고를 단정지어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금융당국에서 검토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신용카드 모집인은 불특정 다수에게 신용카드 상품을 안내하는데 신용카드 발급과 이용 실적에 따라 수당체계로 수수료를 받는 방식입니다. 반면 컨택센터 소속의 상담사는 계약된 카드사의 고객 중 마케팅에 동의한 고객에 한해 유효기간 만료에 따른 재발급과 마케팅 전략에 따라 상품을 안내하고 소속된 회사로부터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모집인에게 1사전속제를 적용하는 이유는 소비자와 개별 접점에서 모집 행위가 발생하면서 카드사가 직접 통제하기 어렵고 수수료 지급에 따른 소비자 권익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컨택센터 소속의 상담사는 소속된 신용카드사의 상담을 수행하고 있고 카드론, 리볼빙 카드 교체 발급 등 다양한 업무 중 카드 발급에 관한 업무 비중은 업체마다 다르지만 평균 5% 미만으로 비중이 크지는 않습니다. A카드사 콜센터 관계자는 카드 발급에 대한 업무 비중은 고작 3% 정도인데 주된 업무를 카드 모집인으로 보기 어렵다면서 계약에 따라 한 명의 상담사는 소속된 카드사의 상품만 취급하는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8개 카드사의 경우 최소 3개에서 최대 17개사까지 다수의 아웃소싱 업체와 계약돼 있습니다. 이 중 아웃소싱 업체 10개사 중 8개사는 2개 이상 카드사와 중복으로 체결돼 있는데 1사전속제가 적용되면 계약 해지 등으로 컨택센터 산업이 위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B카드사 콜센터 관계자는 1사전속제가 적용되면 금융을 위주로 하는 컨택센터 시장은 고사위기에 놓여 있다면서 실효성 없는 제도로 몇 대, 몇천 명이 실업자가 생기면서 업계 전체가 흔들릴 것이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위 관계자는 카드사 콜센터에서 카드론을 상담하는 경우는 대출성 상품에 해당돼 대리중개업자로 등록해야 하지만 현재 금융소비자법 감독 규정에서 텔레마케팅 법인들은 예외로 본다면서 이 밖에도 카드 발급 업무는 여신전문금융법에 의해 카드 모집인으로 법인이 등록해야 하고 1사전속제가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김이래 기자의 카드업계 1사전속제 적용 여부 관련 기사였습니다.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